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민원만족 서울 앵콜 티켓 예매 사이트가 트래픽 폭주로 마비됐다. 10분 만에 매진되다. 잠실실내체육관에도 이찬원의 팬들에게 부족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티켓 예매 사이트 인터파크 티켓은 이찬원과 장민호의 팬들에게 시스템 이상으로 인해 2022 장민호 and 이찬원 콘서트 민원만족 서울 앵콜 공연의 예매 상세 페이지가 일시적으로 중단에 대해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웹사이트는 빠르게 복구되어 티켓이 10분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이번 콘서트의 장소는 많은 K-팝 아이돌들이 객석을 채우고 싶어하는 잠실실내 체육관입니다. 하지만 이찬원과 장민호의 팬들을 만족시키기에는 아직 부족한 곳인 것 같습니다. 인터파크 티켓 대표자는 오픈 직후 많은 팬들이 입장권을 예매해 사이트가 마비돼 운영이 중단됐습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런 일로 아티스트와 공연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사과 말씀드립니다. 저희 기술팀은 사이트를 원상 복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터파크 티켓은 추후 이와 같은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주의하겠습니다. 항상 공연 문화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더욱 발전하는 인터파크 티켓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6일, 7일 1만 6천여 명의 관객이 참여한 가운데 대구 엑스코 동관 6홀에서 진행된 장민호, 이찬원의 민원만족 대구 공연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앞서 강릉, 안양, 부산 공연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서울 콘서트를 팬들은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최근 정규 앨범 관련 소식을 꾸준히 전하며 본업인 가수 이찬원으로서 새롭게 선보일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